구독해주세요.
어? 뭐지? 이 파일은 헤이트 파... 어? 이펙트? 증오에 의해 발생하는 능력. 인간은 생각, 확신의 힘에 의해 여러 변화를 가져온다. 특히 내가 관심을 둔 건 플라세보 효과이다. 의학계에선, 의학계에선 가짜약 효과라고도 하며 생각에 의해 본래 일어날 리 없는 효과가 나타난다. 플라세보 효과의 주체는 암시 효과인 것이다. 이 효과는 인간의 감정에 의한 변화와도 닮아있다. 그 중에서도 증오는 가장 효과가 컸다. 난 이를 바탕으로 실험을 개시했다. 실험 내용은 영 세부터 팔십 세 남녀를 대상으로 일부러 증오를 품게 만드는 것. 효과가 나타난 것은 오십구 명 중 사, 사 세, 십구 세, 이십팔 세의 남녀 세 명뿐. 제각각 육체, 감각, 형태 등 인간이 보통 지닐 수 있는 그 이상의 힘을 손에 넣었다. 나는 이를 hate effect라 정의했다. 실험 결과를 통해 hate effect는 사 세에서 이십팔 세의 불특정 남녀가 기준치를 초과하는 증오로 만들어내는 힘인 것을 알 수 있었다. 증오는 친한 인물을 이용한 실험일수록 더욱 효과적인 수치가 나왔다. Hate effect. 녀석은 인간을 이용해 실험을 하고 있어. 이게 대체 무슨 소리야? 실험 대상은 친밀한 관계라고 적혀있어. 이 내용이 맞다면 이번 실험은 나와 하야토가 대상이었을지도 몰라. 정말 실험 대상이 나와 하야토였다면 내가 범인으로 몰리게 된 이유도 조금 짐작하실 수 있어. 에? 넌 어떻게 여기 오래, 오게 되었지? 기억나진 않지만 히카루가 잡혔다는 소식을 듣고 왔던 거 아닐까? 그래, 내가 잡혔으니까 여기 온 거야. 범인은 내가 잡히면 하야토가 여기로 올 거란 걸 알고 있었던 거야. 그걸 위해 나를 범인으로 세웠던 거지. 하지만 이 추리가 사실이라면 미아는 범인과 한패일 가능성이 커.
에? 뭐, 뭐, 뭐라고? 하야토는 내가 잡힌 사실에 의해 여기까지 왔어. 하지만 난 미아가 없었다면 사형으로 끝났겠지. 그렇다면 하야토가 여기 온 의미가 사라져. 음, 듣고 보니 그렇네. 범인은 우리를 붙여놓기 위해 미아를 이용했다. 일단 앞뒤는 맞아. 하지만 다 들어맞는 건 아니야. 우선 첫째로 어째서 굳이 날 범인으로 몰아 하야토를 여기로 이끌고 왔는가? 사실 이 방법은 빙 둘러도 너무 둘러갔어. 우리를 붙여놓을 방법은 얼마든지 있었을 거야. 두 번째로 미아가 말했던 사건 해결 후 조건. 만에 하나 미아가 범인이었다면 사건 해결 후가 아니라 타로쿠를 조건으로 거는 게 자연스러워. 사건 해결 후라고 한 건 미아가 정말 사건을 해결하려고 하고 있다는 의지를 알 수 있다는 부분이기도 해. 이렇게 생각해보면 미아가 범인인 가능성은 낮아 보여. 그러면 범인은 도대체 왜 널 범인으로 세운 걸까? 한 가지 알아낸 게 있어. 아직 확실한 증거는 없지만. 우선 증거를 찾아야 해. <laughs> 좋았어. 다시 탐색 개시다! 아, 방열쇠. 이게 무슨... 모친을 빼닮은 인간을 발견. 실험은 베타로 진행한다. 이 여자애... 무슨 일이야? 이 여자애와 공원에서 만난 적이 있어. 설마... 제길! 헐. 어! 사건 당시 이곳 방범 카메라 영상이야. 어떻게 알아 그걸? 빙화장에서 범인과 피해자의 출입 흔적이 발견되지 않았다면 이곳에 있었을 가능성이 높겠지. 이게 있으면 내 무죄를 증명하는 데 도움이 될 거야. <laughs> 다행이네. 어. 사진이네? 사진에 나와 있는 이건 뭐지? 연기패라고 적혀있는데. 아, 이거 혹시 저기 짐작 가는 거라도 있어? 어어어. 미아랑 같이 유령한테 쫓길 때 말이야. 이 패가 붙어있는 곳에 숨었더니 들키지 않았어. 그러면 이 연기패라는 건 유령에게 효과가 있다는 물건이라는 건가? 실물이 없는 게 아쉽네. 아, 깜짝아. 여기다. 어...
방열쇠 하는 곳이 어디로 가야 되지? 아, 여기다! 방열쇠. <clears throat> 분위기가 굉장히 어두운데? 어? 어, 이건 뭐지? 응? 조사표? 기준점? 불 켜는 건가? 아, 아무런 반응이 없어. 배선용 땜납. <clears throat> 쓸 데가 있지 않을까? 어? 히카루! 여기 주스 같은 게 있어! 아이씨, 아 그게 어딜 봐서 주스냐? 약품이지. 음. 어? 전자식 금고네? 음, 전선이 끊어져 있어서 여 켜지질 않아. 아, 수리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없어, 없어. 음, 안주가 말했던 미아가 실려있다는 신문이 이건가? 어? 히카루, 이것 좀 봐봐! 아, 뭔데? 나카소네 미카라고 적혀있는데? 미아 이름이 신문에 잘못 나온 것 같아. 어, 안주는 이 신문기사를 보고 이름을 알았다고 했었어. 안주는 어떻게 미아의 이름을 정확히 알고 있었을까? 신문 보고 그랬겠지 뭐. 그러게요. 주스라니 약품 보고. 으, 또 튀어나올까봐 무서워. 튀어나오면 소리 지릅니다. 여러분 조심하세요. 귀 조심. 안녕히 주무세요. 뭔가 없는데? 드라이버 같은 거나 뭐 소, 왜 비지엠 안 들려? 요런 데서 뒤져봐야 되나? 사이오칠. 이거 기억하고 있어야 돼. 전자식 금고에다가 아마 저거 입력해야 되는 것 같은데.
<clears throat> 반유령이란 죽은 인간이 미련과 같은 이유로 인해 현세에 남은 혼이다. 그러나 유령 중에서는 영혼뿐 아니라 죽은 육체까지 현세에 남는 반유령도 존재한다. 반유령은 육체는 존재하지만 현세의 물건을 만질 순 없다. 그러나 생전에 만졌던 물건은 만질 수 있다. 인간의 육안으로 볼 수는 있으나 영상 같은 것에는 비치지 않는다. 반유령은 이성도 제대로 지니고 있으며 현세에 대한 미련을 지우기 위해 인간에게 빙의하기도 한다. 이거 미아 얘기랑 비슷한데? 미아란다. 히메. 반유령? 히메를 육안으로 볼 수 있다는 건 히메 역시 반유령이라는 건가? 그러면 히메는 뭔가 미련이 남은 게 있다는 거야? 하, 이 자료 내용을 토대로 생각하면 그렇게 되겠네. 어떤 미련인지는 알 수 없지만. 게다가 어째서 이 지하에 있었던 건지. 어? 히카루! 안쪽에 뭔가 있어. 연장 코드? 일단 가지고 가도록 할까? 내가 조사를 제대로 안 했었나 보네. <clears throat> 왜 화면이 어두워지는겨? 고로케를 괜히 먹었나봐. 어? 이건 뭐지? 인두를 손에 넣었다. 일단 가져가 보자. 그럼 할 수 있나? 연장 코드 꽂고 뭐 그런 식으로 하나? 저장하자, 가기 전에. 응. 인두? <laughs> 좋았어. 이걸 이용하면 <clears throat> 아이고, 목 상태가 안 좋네요. <clears throat> 좋았어. 이걸 이용하면 고칠 수 있어. 아, 됐다. 이제 움직일 거야. 움직인다고? 사, 이, 뭐였지? 사이오육이었나? 아니네. 사이 뭐였지?
사, 이, 오, 칠이구나. 그러게요. 한 끗 차이네. 이야! 기억력이 너무 안 좋다. 사, 이, 오, 칠. 띵동! 아, 됐다! 열렸다! 아, 역시 대단한데? 어? 뭔가 버튼이 있는데? 어? 에잇! <laughs> 버튼은 누르라고 있는 건데! 눌러, 눌러! 아, 저, 잠깐! 에. 아, 맞을래? 뭐야? 어? 이쪽 방에서 소리가 났는데. 이쪽 방? 아, 왜 이쪽 방에서 소리가 나는 거야? 이쪽 방이 뭐야? 여기, 여기, 여기 말한 거 아니었어? 밖에 나가야 되나? 어? 안쪽에 불이 들어와 있어! 어, 그렇다는 건 이제 버튼 조작이 가능해졌다는 뜻인가? 아, 여섯 개야? 아무 반응이 없네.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좋아, 갑니다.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해! <clears throat> 아, 어딘가 문이 열린 건가? 그나저나 여, 여기 키 다? 지금 보시면 애가 두 개여야 저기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그래요? 딱 봐도 애가 두 명이 돼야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 <laughs> 안 그럽니까? 아, 지금 막 이렇게, 이렇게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음. <laughs> 키가, 키가 안 닿을 것 같은데 버튼이 눌렸다는 점. 손가락이 막 길어지는다 봐. 지라보네. 막 음 하면서 삑삑삑 이러면서. 세이브합시다. 어, 어, 아래쪽으로 가볼까? 어? 여기 원래 열렸던가?
음? 원래 열렸었나 여기? 안 열렸겠지 뭐. 잘 왔나 보네. 아, 뭐야 이 기계는. 음료수 기계 같은데? 뭐야. 어, 저기 뭐 있다. 우와, 뭐야? 메모제스, 메모제스라크. 뇌 의식장애를 일으켜 기억상실을 발생시킴. 사용량에 따라 부작용이 커짐. 기억상실. 하야토의 기억이 일부 사라진 건 어쩌면 이게 원인일지도 모르겠는데. 음, 누군가 나한테 먹, 억지로 먹였다는 거야? 그렇지. 아? 어, 왼쪽 방에서 소리가 들려. <laughs> 가보자. 옆방으로 가기. 이건 뭐야? 무슨 벨트 같은 게 있네. 어, 제일 안쪽 컴퓨터에서 들려. 확인해보자. 오케이. 아, 그러다 쫓아오면 어떡하려고. 왜 이렇게 겁이 없어, 애들은. 응? 화면에 뭔가 적혔어. 어, 그러니까... <laughs> 히, 히카루, 이거 대체 무슨 소리야? 뭐, 뭐길래? 뭐냐고? 아? 미아랑 히카루가 가족이라고? 음? 너무 뜬금없잖아. 미아랑 히카루가 가족이라니, 이게 대체 무슨 말이냐고! 아, 뭐라고 말 좀 해봐, 히카루! 진정해, 하야토. 이 정보는 거짓이야. 에? 그래, 너 너무 잘 믿는 거 아니냐? <laughs> 미아랑 내가 가족이라는 건 논리적으로 말이 안 돼. 그렇다는 건 이건... 아, 왜요? 이, 이게 대체 무슨 소리지? 어, 방 바깥쪽에서 나는 소리야. 어서 가보자! 싫어, 나 여기 조사할 건데. 나갈 수밖에 없네. 사람 귀찮게 하는구만. 아마 그 히메일 것 같은데. 내가 생각하는 선에서는. 응? 응? 아, 이쪽이 아니야. 내가 어떻게 알고. 이쪽도 아니야.
히카루, 그쪽에 누군가 있어. 응. 아, 맞네, 이 친구. 히메네. 어, 토끼가 벽에서 튀어나왔다?
어. 아, 오빠!
아, 오빠? 히카루, 너 여동생이 토끼였어? 아, 말이 되는 소리 좀 해. 혹시 히메야? 히카루, 히메는 토끼가 아니야.
응, 히메야!
에? 왜 그런 모습이 된 거야?
돌에 발이 걸려 넘어졌는데 일어나 보니까 토끼 인형 안에 들어와 있었어.
말이 안 되는데? 그, 그리고 어떻게 여기까지 온 거야?
내가 들어갔던 방 안쪽에 탈 수 있는 무언가가 있었어. 그걸 탔고 여기까지 왔는데.
어? 빙의 풀렸다.
어? 맞아 나왔네. 아이 참 오빠. 토끼가 갖고 있는 이 상자 내가 그 방에서 찾은 거야.
뭐길래? 어, 이건 뭐지? 안에 여러 가지 들어가 있는데? 연기패? 아! 이거 그거잖아. 어, 귀신이 못 오게 하는 거. 아! 연기패다! 이걸로 보이지 않는 적에 대적할 수 있겠어. 아, 히카루, 또 뭐가 들었는지 봐봐. 어, 어, 서류들이네. 음, 내용은, 음? 위험인물 목록? 아, 뭐라고 적혀있어? 아, 역시. 왜? 뭐라고 적혀있는데? 위험인물 목록, 사립탐정 유스케, 그리고 그, 그리고? 유기리 유스케. 어? 그, 그 이름 혹시 우리 아빠 이름이야. 에? 어째서? 그렇다는 건 히, 히카루. 히메, 하야토에게 빙의할 수 있는지 확인해줄래?
어? 아, 알았어.
으아!
됐다!
좋았어. 다음으로 히메, 나한테 한번 들어와 봐줘.
어, 어. 음, 역시 오빠한텐 안 되는 것 같아.
좋아. 다음으로 하야토, 내 펜던트를 가지고 있어줘. 히메, 다시 한번 부탁해.
됐다!
역시 수수께끼는 모두 풀렸어. 너만 알고 <laughs> 나는 모른다고. 무슨 수수께끼야 그게. 궁금하게. 지금까지의 모든 정보 확인. 음, 다 확인해 볼게요. 사신살인 사건. 이천십이 년 땡월 땡일 땡땡 주식회사 사장 스나카와 요, 오스케가 실종됐다. 그로부터 일 개월 후 열린 기업 모임 파티에서 대량 살인 사건이 발생했다. 목격자 증언에 따라 스나카와 오스케가 범인으로 지목됐으나 용의자의 버-, 행방이 파악되지 않아 아직 검거하지 못했다. 피해자 중에는 스나카와 용의자의 가족도 포함되어 있었다. 이로부터 수개월 후 납치 사건으로 실종됐던 아라이 히로가 땡일 직장의 모습을 드러냈다. 연락을 받고 출동한 경찰관이 현장에 도착했을 때는 직장에서 일하던 미나모토 유키나 씨가 살해당한 뒤였으며 현장에 있던 아라이 용의자를 현행범으로 체포했다. 그로부터 며칠 후 미나모토 용의자의 연인 아키모토 유우키가 실종됐다는 연락이 왔으며 그녀에게 살해당했으나 자살로 보이게 위장한 것으로 보고 수사를 진행했으나 사건 해결엔 이르지 못했다. 이 사건은 일 개월 전 발생한 사신사건에 관련되어 있을 것이라는 내용으로 수사 방향을 잡았으나 뚜렷한 단서에는 찾지 못했다. 단서는 그로부터 일 년간 비슷한 사건들이 이어졌으나 아직 범인에 대한 사건을 단서를 바, 범인에 대한 단서를 찾지 못한 채 사건은 아직도 미궁 속에 빠져있다. 이거 하나는 읽, 읽으려면은 연습 많이 해야겠네. 발음 연습. 빙화장 살인사건. 십이월 십오일 땡연 땡시에 위치한 여관 빙의장에서 지난달 납치 사건으로 실종됐던 네 명의 피해자를 살해한 혐의로 이십일 세 대학생을 검거. 살인 혐의로 체포된 것은 현 대학생 유기리 히카루 용의자. 오후 아홉 시 이십오 분경 피해자로부터 연락이 왔으며 경찰이 현장에 도착했을 땐 피해자는 이미 사망한 후였다.
현장에 남겨져 있던 신발은 지난달 유우기리 용의자가 구입했던 것으로 확인됐으며 지문 감정 결과 사건 현장의 손잡이에 있던 지문과도 일치했다. 체포 후 유우기리 용의자는 혐의를 부인했으나 가택 수사 중 발견된 서바이벌 나이프로부터 루미놀 반응이 검출되었다. 나이프에 묻어있던 혈액이 피해자 혈액과 일치하여 사건에 사용된 흉기로 결론이 났다. 유우기리 용의자는 최근 일어난 납치 사건과도 관련이 있는 것으로 보고 수사를 진행하였으나 뚜렷한 증거를 찾지 못한 채 해당 사건과는 관련이 없다는 영, 결론이, 여, 결론이 내려졌다. 그러나 사형 판결이 내려졌으며 매우 이른 일 개월 뒤로 사형 날짜가 잡혔다. 더하여 갓 건설된 경비가 아직 불안한 구치소에 구금되었다. 피해자 네 명의 관계성은 납치되었던 것 이외에는 전혀 없었으며 사인은 이십 대 남녀 두 명은 사살, 삼십 대 후반 남성은 독살이었다. 사살된 두 사람 위로 위를 향한 여성이 쓰러져 있는 것을 식당에서 확인했으며 남성은 복도에서 발견되었다. 여성은 전신 피투성이로 바지 정면 무릎 아래쪽은 피로 물들어 있었고 복도에서 발견된 남성은 피 묻은 흔적 없이 피 묻은 손수건을 쥐고 있었다. 각각 피해자들의 사망 시각은 거의 차이가 없었으며 대략 이십일 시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사이에 일어났을 것으로 추정된다. 해당 시각은 정전이 났었다. 나카소네 미야, 오월 이일생 이십일 세, 다양한 사건들을 해결해온 명탐정 유스케의 딸. 부친이 세상을 뜬 후 탐정일에 발을 들였다. 사형 외엔 빠져나올 길이 없던 히카루와 의문의 거래를 조건으로 히카루를 도와주겠다고 약속한다. 유기리 히카루, 팔월 삼일생 이십일 세. 고등학교는 현내 톱클래스 학교를 다녔으나 대학은 집에서 가까운 평범한 수준의 학교로 진학했다. 어머니는 어릴 적 돌아가시고 아버지는 도박 중독으로 집을 나갔다. 고등학교 시절에 교통사고를 당해 기억이 일부 사라졌다고 들었다. 혹시 모르니까 이거 다 읽읍시다. 십일월 십일일생 이십일 세. 히카루와 같은 대학에 다니는 대학생. 히카루와의 인연으로 세나 하야토와도 사이가 좋다. 마루카도 신문을 통해 미아에 대해 알게 되었으며 히카루를 구하기 위해 하야토와 함께 빙화장에 왔다고 했으나 부자연스러운 언행이 눈에 띄는 상태이다.